1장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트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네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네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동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2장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혈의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쇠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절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3장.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소리, 윙윙하는 병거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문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네가 어찌 노아몬보다 낫겠느냐? 그는 강들 사이에 있으므로 물이 둘렸으니 바다가 성루가 되었고 바다가 방어벽이 되었으며 구스와 애굽은 그의 힘이 강하여 끝이 없었고 붓과 루빔이 그를 돕는 자가 되었으나 그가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갔고 그의 어린 아이들은 길모퉁이 모퉁이에 메어침을 당하여 부서졌으며 그의 존귀한 자들은 제비 뽑혀 나뉘었고 그의 모든 권세자들은 사슬에 결박되었나니 너는 술에 취하여 숨으리라. 너도 원수들 때문에 피난처를 찾으리라. 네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너는 물에 길어 에워싸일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 가마를 수리하라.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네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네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네 상인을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감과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박명룡 담임 목사님은 청주지방의 교역자 수련회에 참석 중이십니다. 오늘은 영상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윤현정 집사님이 아주 잘 읽어주시고 수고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훔서 1장에서 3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련회 참석 관계로 오늘 미리 녹화를 좀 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그 나훔서에서 나훔 선지자는 그 이름이 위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훔서는 요나스를 이어서 두 번째로 니느웨에게 보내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요나스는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나타낸다고 한다면 이 나훔서는 니느웨를 향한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 그리고 심판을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니느웨를 수도로 삼고 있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BC 722년에 멸망시키고 그리고 남유다를 침략하여 괴롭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멸망받게 되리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 민족에게 큰 위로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영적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 나훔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죄악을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에 대해서 오래 참으시지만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을 물으시고 심판하십니다. 나훔서 1장 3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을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인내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에게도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 예컨대 요나서에서 요나가 앗수르 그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고자 작정했다가 뜻을 돌이키신 것을 우린 요나서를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훔 선지자 시대는 그 요나 때로부터 몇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최소한 100년 전에 요나가 메시지를 전했을 때 사람들이 회개했고 그 회개한 니느웨 사람들이 어느 날 교만해져서 잔인해졌습니다. 음행을 일삼았고 하나님이 심판해야 할 만큼 잔인하고 포악하고 교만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나훔서 1장 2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이처럼 하나님은 니느웨 백성을 향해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심을 분명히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영적 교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괴롭혔던 그 앗수르, 그 포악한 앗수르 사람들을 끝내 심판하셨습니다. 그들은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멸망시킨다는 거죠. 때로는 하나님이 심판이 늦어진다고 우리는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심은 대로 거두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이 보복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잊지 말아야 될 영적 교훈은 뭐냐 하면, 그러므로 기회가 왔을 때 온전히 회개해야 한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실 때 온전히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 회개하고 돌이키면 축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회개해야 할 때 회개하지 않고 회개한 것 같지만 대충대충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을 때 또 그 죄악이 되살아나게 되는 거죠. 마치 불씨가 되살아나듯이 우리 안에서 죄의 세력이 점점 커지고 그러다 보면 이전보다 훨씬 더 악한 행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적어도 100년 전에 요나가 회개하라 라고 외쳤을 때 그들이 회개했는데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삶을 완전히 돌이켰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앗수르에게도 니느웨 성에도 계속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한 후에 또다시 타락했습니다. 완전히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회개하고 돌이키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 회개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믿고 회개할 때 회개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나훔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자신의 불행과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불행과 죽음을 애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사람이 인생을 잘 살아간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나훔서 3장 19절을 보십시오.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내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이 말씀에 보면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그러니까 지금 니느웨 성이 망하고 앗수르가 바빌론에서 멸망했는데 사람들이 아, 슬프다, 너무 안 됐다, 이게 아니라 너무 잘 됐다 박수치고 환호하고 다 좋아한다는 거죠. 앗수르가 얼마나 다른 나라를 괴롭히고 약탈하고 도륙했으면 이 소식을 듣는 사람들이 너무 다 좋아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죽음을 애도해 줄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당하는 어려움을 걱정하고 염려해 줄 사람이 있으십니까? 나의 아픔에 함께 아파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습니까?
목회를 하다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사실이 뭐냐면 너무 그렇게 모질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사람이 너무 모질게 인정사정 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너무 자신만 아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너무 예의 없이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나 다른 사람을 악의적으로 대하고 비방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함께하고 걱정하고 슬퍼하고 염려하고 기도해 줄 사람이 없는 거죠. 여러분, 많이 베풀고 많이 이해하고 많이 긍휼을 베푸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은 내가 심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한 방법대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회개할 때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돌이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축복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넉넉한 마음으로 좀 이해하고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친절과 봉사로 남을 먼저 섬겨주고 먼저 예의를 갖추고 먼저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 우리가 우리의 주위 사람들의 동역자도 많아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오늘 남에게는 정말 친절하고 나에게는 엄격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제목 나눕니다. 하나님이 첫 번째, 악한 사람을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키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 번째, 넉넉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동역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네 번째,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